예, 저는 지금 차트리움 리버사이드 호텔의 수영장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차트리움 리버사이드 호텔의 수영장은 인피니티 풀이죠. 그래서 상당히 아름답습니다. 자, 저는 이 수영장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트리움 리버사이드 호텔 수영장 모습입니다. 자, 여기는 키즈 풀에 해당되고요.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놀기 좋은 그런 키즈 풀입니다. 그래서 깊이는 45cm입니다. 자, 여기는 그늘이 져 있어서 누워서 편히 쉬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차트리움 리버사이드 호텔의 수영장입니다. 여기도 그다지 깊지 않습니다. 여기는 초등학생이나 중학생들이, 초등학생 정도 이렇게 즐기기 딱 좋은 그런 깊이입니다. 그래서 깊이 보니까 1m입니다. 1m. 1m. 그래서 여기는 초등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. 자, 여기가 바로 메인 풀이죠. 그래서 여기 메인 풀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수영장에서 바깥에 짜오프라야 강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. 멋진 전망이기 때문에 또 해질 무렵에 여기서 수영하는 거 진짜 좋습니다. 해질 무렵에 짜오프라야 강에서 멋진 일몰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6시경에 나와 가지고 6시에서 7시 사이 일어나는 그 일몰을 수영장에서 감상합니다. 상당히 멋진 추억이 될 겁니다. 자, 여기는 짜오프라야 강가에 있는 차트리움 리버사이드 호텔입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이 비치 파라솔이 있고요. 자, 이 수영장이 상당히 길어서 무슨 마치 수영 선수들이 즐기는 그런 수영 풀 같죠? 레인이 있는 듯한, 그래서 상당히 깁니다. 그래서 수영 좋아하시는 분들은 차트리움 리버사이드 호텔을 찾기도 합니다.
자, 차트리움 리버사이드 호텔 수영장의 상징이죠. 한 여인이 누워있는 듯한. 그래서 좌우에 이렇게 열대나무가 있고 열대야자나무가 있고 거기에 비치 파라솔 있기 때문에 수영을 즐기기에 상당히 괜찮습니다. 자, 우측에는 이와 같이 풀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문 닫았는데요. 자, 여기 이렇게 비치 타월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비치 타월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비치 타월이 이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풀 바에 해당되고요. 자, 여기 수영장 보면은 우측에 비치 파라솔이 잘 되어 있고요. 그래서 멋진 view를 자랑합니다. 자, 여기 짜오프라야 강가에 있는 차트리움 리버사이드 호텔 수영장에서 바라본 짜오프라야 강 풍경입니다. 저기 차트리움 호텔 시설들이 보이고요. 그래서 차트리움 리버사이드 호텔 건물 모습입니다. 그래서 세 개의 비슷한 모양의 건물이 있는데 그 중에 짜오프라야 강에 제일 가까운 건물이 바로 차트리움 리버사이드 호텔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콘도고요. 네, 제가 지금 보여드릴 곳은 차트리움 리버사이드 호텔의 피트니스 클럽입니다. 피트니스 클럽 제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. 저기는 쉼터고요. 쉴 수 있는 곳이고, 자, 여기 기기들이 사이벡스입니다. 사이벡스 역시 5성급 호텔에 있는 고급 기종이죠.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기구들이 있습니다.
자, 여기 보면은 근력을 키울 수 있는 이런 기구들이 있고요. 역기가 있고, 자, 여기 요거는 하체 운동하기 좋은데 이건 라이프 피트니스입니다. 그러니까 근력 기구들은, 근력을 키울 수 있는 기구들은 사이벡스가 쓰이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러닝머신 같은 경우들은 라이프 피트니스입니다. 라이프 피트니스. 지금 브랜드가 라이프 피트니스입니다. 5성급 호텔에서 쓰이는 운동기구입니다. 자, 여기 이와 같이 잇몸 이렇게 틀도 있고요. 자, 여기 덤벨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자, 여기 요가 매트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공도 준비되어 있고요. 스트레칭 할 수 있는. 자, 지금 여러분들은 차트리움 리버사이드 호텔의 피트니스 클럽을 보고 있습니다.